안녕하세요, 영구입니다. 오늘은 하단 앞대쉬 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달리다가 약공격을 누르면 하단 대쉬공이 나가죠. 근데 일 도는 하단 대쉬공이랑 잔심 타이밍이 빨라서 바로 앞대쉬 잔심 캔슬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복적으로 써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하게 되죠. 달리다가 대쉬공, 앞대쉬, 달리다가 대쉬공, 앞대쉬, 이거를 반복하는 겁니다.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이런 식으로 앞대쉬를 하면서 X를 누르잖아요. 앞대쉬를 해야 되니까. 그때 X를 좀 더 꾹 누르고 있으면은 command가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대쉬공을 사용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걸 이용해서 그냥 이걸 반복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이걸 빠르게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좀 이렇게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대쉬공 앞대쉬 이런 식으로 연습하다가 어느 정도 손에 익으면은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트리밍 할 때랑 그리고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 남기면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